The sun is up, it's a beautiful day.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. Come, won't you come along?
설이네 정원입니다. 오늘은 다이시아 또는 다이아시아라고 불리는 요 다이시아를 어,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다이시아는요, 음, 봄꽃인데요. 음, 정말 단아한 아이입니다. 작년에 다이시아를 제가 항아리에 심었었는데요. 올해는 한 포트를 사서 포기를 나눠서 어, 세 곳에다가 심었습니다. 요 다이시아는요, 특히나 포기 나누기도 아주 잘 되지만은요, 공중뿌리 번식도 잘 되고 삽목도 잘 되는 아주 소담한 친구입니다. 어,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아요. 왜 야생화들 특징이 있지요. 보면 볼수록 예쁘지만 한눈에 봤을 때 그렇게 화려함은 느껴지진 않지만 어, 아주 작은 미소를 떠오르게 하는 게 사실은 야생화입니다. 이 야생화인 다이시아를 작은 포트나 또는 작은 화분 또는 어, 항아리에 심으면 정말 어, 고운 모습이 그대로 어, 충분히 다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. 이 다이시아를 제가 작년에 노지 월동이 되는지 여부를 영상으로 남겼었는데요. 작년에 잠복소랑 그리고 낙엽을 이용을 해서 어, 겨울이 날 수 있도록 준비를 해 주었었어요. 그런데 이제 제가 오늘 영상에는 겨울 노지 월동이 됐던 아이도 영상에 남기려고 합니다. 요 다이시아는요, 봄에만 꽃이 피는 게 아니지요. 봄에만 꽃이 피는 게 아니고요. 여름에는 너무 덥기 때문에 어, 좀 힘들어 하다가 가을이 되면 다시 지금보다도 훨씬 더 많이 소담스럽게 꽃이 핍니다. 지금은 제가 살고 있는 곳은요, 조금 날씨가 약간 서늘한 기운이 요즘에 있어서 꽃이 많이 피지는 않았는데요. 이제부터 꽃이 피기 시작해서 많이 필 거고요. 어, 그러다 보면 이제 꽃이 풍성해질 건데 가을에는 더 많이 풍성해지겠죠. 왜냐면 봄, 여름을 지나고 나면 더 많이 풍성해지고 뿌리도 훨씬 더 튼튼해지잖아요. 그래서 가을에 더 많은 꽃을 피웁니다. 이 다이시아는 봄과 가을에 꽃을 피기 때문에 봄에만 혹시 꽃이 핀다고 생각하시고 뽑아버리지 마시고요. 봄에도 꽃을 보시고 가을에는 더 많은 다이시아의 꽃을 볼 수 있으니 꼭 남겨놓으시고 꽃을 보시기 바랍니다. 게다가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살고 있는 경기도 남부 지역에서는 노지 월동이 됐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이 노지 월동이 됐는데요. 제가 어, 겨울에 잠복소랑 낙엽을 충분히 덮어줘서 노지 월동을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어, 두 가지 소식이 있는데요. 하나는 노지 월동이 됐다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제가 잠복소랑 낙엽을 너무 빨리 삼월에 걷어버린 아이들은 삼월까지 너무 추웠잖아요. 그래서 갑자기 추위가 와서 일부 아이들은 어, 죽었었고요. 또 일부 아이들은 노지 월동을 그대로 해서 살아서 지금 어, 꽃몽우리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경기 남부 지역은요, 확실히 어, 잠복소나 또는 낙엽으로 덮어놓으면 노지 월동이 된다는 거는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경기 남부보다 더 어, 다른 지역에 밑에 있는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당연히 노지 월동이 충분할 거라 생각합니다. 대신에 제가 살고 있는 이 위치 정도 되는 곳은요, 제가 살고 있는 건 특히나 산이에요. 그래서 산은 날씨가 더 춥죠. 그래서 이런 곳에 사시는 분이시거나 조금 더 추운 곳에 사시는 분은 겨울에 충분히 월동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아이는요, 바로 노지 월동이 됐던 아이인데요. 노지 월동이 됐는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꽃대도 많이 올라왔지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제가 또 꽃이 올라오면 꽃대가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활짝 피면 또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노지 월동이 됐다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요. 그리고 다이시아는 어, 한 포트에 삼천 원에서 사천 원 가량 하는데요. 봄에서부터 가을까지 꽃이 피니까 지금 한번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설이네 정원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